자, 여기는 그 서해대교 밑에 이제 어, 포인트입니다. 겨울이라 해루지는 못하고 탐사차 한번 와봤습니다. 여기 뭐 어, A 호텔 저고, 여기 지형이 이런, 이, 그냥 뻘지형 비슷한 지형이네요. 들어가고 도로 안쪽은 다 산업단지고 바깥쪽 바깥쪽이 이제 서해대교. 자, 여기는 이제 저쪽이 서해대교고, 서해대교에서 조금 이제 이, 이 도로 타고 이 도로 타고 조금 와봤습니다. 중간 정도 되는데, 중간 정도 지점인데 여기 보니까 약간 뻘밭이네요. 여기는 이쪽에, 이쪽에는 저 약간 돌지형이라 이쪽으로 들어가는 건 들어갈 수 있겠네. 들어갈 수, 들어가서 그냥 뻘지형이라 얼마나 빠질지 모르는 뻘지형이에요. 아, 이런 뻘이 진짜 무서운 뻘인데. 자, 이제 저쪽이 한진포구예요. 저쪽이 한진포구고, 여기도 성방대처럼 모래톱이 들어가네. 저쪽에. 여기를 물이 많이 빠지는 날 건널 수가 있나? 근데 여기 잘못, 잘못 건너다 죽을 것 같아가지고. 모래톱이 드러나긴 하네. 저쪽에 모래톱이 드러나고. 꽤 크네, 모래톱 드러나는 게. 여기 깊이를 몰라가지고 그렇게 깊진 않은 것 같은데. 굴. 굴, 굴, 굴판에 굴. 다리로, 굴도로.
세조개랑 살찌요. 다리비다.
한진포구.
아, 한진포구입니다. 저 다리, 다리처럼 만들어놔가지고 걸을 수 있게 해놨네. 이렇게 걸을 수 있게. 한진포구. 한진포구. 물 빠지면은 뭐 있을라나? 안 하고. 어, 요즘 조개철이라 되게 많네. 그래서 있고.
어, 벽돌 떨어진 줄 알았어.
와, 참동이다.
아니.
삼 층이지.
이게 카페야?
카페몰로 삼 층. 팔각정. 극장.
일 년은 몇 살이야?
어, 잘 해놨네. 다 갈 수 있는 게 아니네. 여기가 끝이. 끝입니다, 이거 끝. 접근 금지구역. 아직 안 만들었어. 물이 많이 빠지는 지형은 아니네, 여기가. 물이 많이 빠지는 지형은 아니고. 저쪽에 또 모래톱이 들어가네, 여기. 아, 저쪽 모래톱이 많겠다. 소라나 이런 거. 자, 한진포구. 제가 이제 올해 날 풀리면은 한번 와서 한번 여기서 낚시 한번 잡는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. 포인트는 이쪽 이제 라인 따라서 쭉 가다 보면 이제 낚시 같은 거 많이 있을 것 같아요. 이쪽에.